2025년 5월 8일 서울. 최근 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가 바로 손태진의 디스트렌드 팬 투표와 그를 대표하는 매체인 빅이슈의 등장이다. 무엇보다 그의 이름이 빅이슈의 커버를 장식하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돋보이는 이번 투표에서 손태진이 과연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단순한 팬 투표 이상의 스토리가 숨겨져 있다. 디스트렌드 팬 투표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다. 매번 예상을 뛰어넘는 변화와 반전이 있었기 때문이다. 손태진은 최근 들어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도 두드러지면서 그의 팬들은 그를 위한 투표에 대한 결집을 한층 강화했다. 그의 팬층은 폭넓고 그 열정은 매우 강렬하다. 그들은 단순한 팬이 아닌 손태진의 승리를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충성스러운 지지자들이다. 빅이슈. 손태진의 새로운 상징. 그리고 이제 빅이슈라는 매체가 그의 팬덤과 맞물리며 그를 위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손태진의 얼굴이 커버를 장식한 이 매체는 단순히 그가 주목받는 아티스트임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과 상징성을 갖추기 위한 강력한 발판이 되고 있다. 빅이슈는 사회적 메시지를 전파하는 매체로 유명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이 이 매체에 등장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팬들은 그를 응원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다. 특히 이번 디스트렌드 팬 투표에 대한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는다. 단순한 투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이번 이벤트에서는 손태진이 투표에서 승리할 경우 그를 향한 사회적 인식이 크게 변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승리할지를 두고 팬들 간에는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 투표에서 발생한 예상치 못한 반전들. 그러나 이 투표의 진짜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손태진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다. 디스트렌드 팬 투표에서는 매번 의외의 반전이 벌어졌다. 한때 높은 순위를 차지했던 다른 아티스트들이 급격히 순위가 하락하거나 예기치 못한 인물들이 순위에 나타나면서 팬들의 불안감과 흥분을 증폭시켰다. 팬들은 매일 투표 결과를 지켜보며 자신의 응원과 투표가 손태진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확인하고 있다. 특히 이번에는 기존 팬 투표의 판도가 뒤집히는 상황이 벌어졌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를 기록하던 손태진이 갑작스럽게 순위를 급상승시키며 1위와의 격차를 좁혀갔다. 이 변화는 팬들 간의 불확실성의 폭풍을 일으켰다.
과연 손태진이 이번 투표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밤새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오갔다. 이는 단순한 투표를 넘어서 손태진의 존재감과 그가 가진 힘을 확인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기 때문이다. 팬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압도적 변화. 이렇듯 팬들의 열정은 손태진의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투표에 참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SNS를 활용해 손태진의 이름을 알리고 다른 팬들에게 투표를 독려하며 때로는 친구들에게 직접 투표를 요청하는 등 전방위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들의 열정은 디지털 세계와 현실 세계를 넘나들며 투표의 격차를 좁히고 결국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다. 또한 이번 디스트렌드 팬 투표에서 손태진을 향한 팬들의 전략적인 움직임이 더욱 두드러졌다. 특히 투표 종료 직전 마지막 순간까지 팬들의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그 뜨거운 열정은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팬들의 응원과 열정이 합쳐진 결과 손태진은 이번 디스트렌드 팬 투표에서 예상 외의 결말을 맞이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든 그의 팬들에게 이번 투표는 단순히 음악계의 승부를 넘어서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힘을 재확인하는 과정이 되었다. 빅이슈에 등장한 그가 전하는 메시지처럼 이번 투표는 그에게 사회적 영향력과 변화를 만들어가는 기회로 다가가고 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손태진은 이 투표 결과와 관계없이 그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쓰게 될 것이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가 음악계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을 시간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손태진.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역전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이제 디스트렌드 팬 투표의 막바지에 접어들며 손태진의 운명은 더욱 긴박하게 다가오고 있다. 팬들의 열정이 그를 1위로 이끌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경쟁자들이 기적 같은 역전을 일으킬 수 있을지에 대한 예측은 여전히 불확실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의 팬들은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투표에 참여하며 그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 팬들은 투표 시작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그를 응원했고 그의 승리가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서 그가 음악계에서 거두어야 할 정당한 승리를 의미한다고 믿고 있다. 팬들의 전략적 싸움, 소셜미디어의 전쟁. 손태진의 팬들은 단순한 투표 참여를 넘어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SNS 계정과 팬카페에서 투표 독려 메시지를 퍼뜨리고 친구들과의 단체 메시지로 투표를 유도하는 등 그의 이름을 널리 퍼뜨리기 위한 전방위적인 활동을 벌이고 있다.
이들의 열정은 단순히 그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오히려 손태진의 팬들은 이번 투표를 통해 그의 존재감을 세상에 확실히 각인시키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움직임은 소셜미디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 #손태진 for 디스트렌드와 같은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트렌드에 오르며 팬들은 투표를 독려하는 짧은 영상과 게시물을 공유하고 있다. 이들은 손태진의 이미지와 함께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강조하며 그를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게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주장한다. 또한 팬들이 만들어낸 다양한 콘텐츠는 그 자체로 손태진의 팬덤의 강력한 결속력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고 있다. 예상치 못한 반전. 또 다른 경쟁자의 등장. 그러나 팬들의 열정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은 아니다. 디스트렌드 팬 투표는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이 있다. 손태진의 팬들이 전방위적으로 투표를 유도하고 있지만 예기치 못한 경쟁자들의 등장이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최근 손태진의 순위를 위협하는 새로운 경쟁자가 등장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그 경쟁자는 음악계에서 이미 잘 알려진 이름을 가진 아티스트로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인물이다. 그의 팬들이 빠르게 투표에 참여하면서 순위가 급격히 변동하고 있어 손태진의 팬들은 더욱 강력한 결집력을 발휘해야 할 상황에 직면했다. 가장 중요한 순간. 팬들의 마지막 발악. 팬들은 이제 투표 종료를 앞두고 마지막 발악을 해야 할 순간에 다다랐다. 손태진의 팬들은 이 마지막 순간까지 싸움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투표 마감 직전, 팬들의 마지막 투표가 그를 최종 승리로 이끌지 아니면 다른 경쟁자가 마지막 역전극을 펼칠지에 대한 관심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손태진의 팬들은 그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불철주야 힘을 합칠 것이라며 단 하루도 쉼없이 투표를 독려하고 있다. 승리 뒤에 남을 것은? 결과가 어떻게 되든 이번 디스트렌드 팬 투표는 손태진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만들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든 그를 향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더욱 강하게 다지게 될 것이다. 팬들에게 있어 이번 투표는 단순히 음악계에서의 승리를 넘어서 손태진을 더욱 큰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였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손태진이 이번 투표의 승패와 관계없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소통이 그를 불멸의 아티스트로 만들어줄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는 이번 디스트렌드 팬 투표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며 팬들에게 그만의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게 될 것이다.
끝없는 긴장. 그러나 결국 승리. 손태진의 팬들과 경쟁자들이 벌이는 이 치열한 전쟁은 단순한 투표를 넘어서 그의 예술적 존재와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 간의 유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소셜미디어에서의 뜨거운 응원과 팬들의 결속력, 그리고 상상 이상의 반전들은 이 팬 투표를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손태진의 전성기를 다시 한번 확립하는 기회로 바꿔놓았다. 디시트렌드 팬 투표의 결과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손태진이 승리할지 아니면 다른 경쟁자가 결국 역전할지 모든 것은 마지막 순간에 결정될 것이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손태진의 이름이 음악계에서 영원히 각인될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이다. 디시트렌드 팬 투표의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었고 손태진은 그 여정의 끝에 도달했다. 팬들이 보내온 열정과 사랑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서 그가 걸어온 길에 중요한 의미를 더하며 음악계에서 또 하나의 전설을 쓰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이 투표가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니라 손태진과 그의 팬들 간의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든 중요한 순간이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 크다. 결과적으로 손태진은 예상보다 더욱 뜨겁고 강력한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그 무엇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승을 차지했다. 이번 투표는 그의 음악적 가치와 팬들이 그에게 보내는 깊은 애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희망을 더욱 확고히 해주었다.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는 그에게 자신감을 주었고 그가 음악계에서 차지할 자리는 더욱 단단해졌다. 하지만 이번 투표의 진정한 승자는 손태진의 팬들이다. 그들의 열정과 헌신, 끊임없는 응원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를 우승으로 이끌었다. 이번 팬 투표를 통해 손태진은 단순히 1위의 자리에 오르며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진정성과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이 승리는 그와 팬들이 함께 만든 특별한 결과였으며 앞으로 그의 음악적 여정에 더욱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제 손태진은 더욱 큰 무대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의 목소리는 더 많은 이들에게 울려 퍼질 것이고 그의 음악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디시트렌드 팬 투표가 끝났지만 손태진과 그의 팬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손태진은 이번 승리를 통해 음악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며 그가 가진 영향력을 새롭게 정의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언제나 팬들과 함께 나아가며 그들의 목소리와 사랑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기록을 써 내려갈 것이다. 팬들과 함께 만든 이 특별한 순간은 그의 음악 인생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